오늘 셋째 날 쇼핑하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룩 소개를 하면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, 이렇게 셔링이랑 리본이 달려있는 바지랑 얼룩말 무늬 나시 입었고요. 그리고 해가 좀 강할 것 같아서 선글라스 꼈고 이미스 가방 하나 맸어요. 오늘은 이렇게 하고 예쁘죠? 오늘은 이렇게 입고 쇼핑을 하고 들어와서 저녁에 별빛 투어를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았는데 와, 이거 세일하네. 이런 거. 삼만 오천 원. 세 개. 이게, 이게 조금 싫긴 한데 이건 없는 게 없다. 근데 괜찮지? 응. 어때? 살까? 이거는? 그래? 이건, 이건 사자. 저런 가방 예쁘지 않아? 음, 저런 분홍 색깔? 십사 달러면 얼마야? 거의 십오로 봐야지. 그러면 한 사.
음, 이런 거 이쁘다. 챔피언. 어, 너무 귀여운데? 이렇게? 짠! 그래서 일단은 이만큼, 로스에서까지 이만큼 샀고 지금 스투시 사러 이동합니다. 이 스투시 괌이 괌에만 있는 거래. 저 티. 벌써 사람이 많군. 지금은 그 별빛 네컷 찍으러 가기 전에 또 옷을 환복을 했고요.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의 원피스고 야경에다가 사진을 찍는 거라서 하얀색이 잘 나온다고 하길래 레이스 치마를 입고 거기에 하얀 남방을 입었습니다. 이렇게. 일단은 사진 찍으러 가볼게요. 오늘 의상, 별빛 네컷. 오늘 의상은 둘 다 갑자기 모기기 피자 뭐야? 너무 뜨거워.
태양은 빨간 별, 어, 그 다음에 저게 두 번째 빛나는 별 시리우스. 그래서 뭐냐면 별들을 보면 빨간색이 있고.
어. 김치 엄청 많다. 만두도. 만두 두 개 있고. 풀어? 우와, 우와. 와, 어, 수영장에서 놀아야겠다, 하루 종일. 일단 하자. 체크인 일단 해보자. 어떻게. 와. 음. 잠깐만. 아, 힘들어. 드디어 삼겹살 먹으러 나가는 중. 여기는 열었네.
응.